안녕하세요, 옥터입니다. 제가 오늘은 여러가지 후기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먼저 저는 아트박스 같은데 저희 동네에 되게 큰, 진짜 제 다이소보다 큰 문구점이 생겼는데 그쪽에서 구매한 것들 소개해드릴게요. 거기 스윙클림 다 팔더라고요. 네, 이거는 스윙클림 500원짜리 샤프, 연필 샤프고요. 여기 샤프 있고 여기 지우개도 있어요. 되게 이뻐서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 이거는 카카오 프렌즈, 이거 뭐지? 폰에 닫는 거. 이거는 1,500원이고요. 이 친구랑 커플로 맞췄어요. 네, 그 다음에는 다이소를 다녀왔거든요. 이거는 사각거울 스탠드. 네, 비칠까봐. 제가 이거를 예전부터 구매를 하려고 했었는데 진짜 이번에 거울이 깨져가지고 구매를 해버렸어요. 이게 어떨 때는 있고 어떨 때는 없더라고요. 이거는 진짜 구매를 했고요. 이게 삐뚤어져 있네. 이거 여기 도무송이나 굿즈 같은 거 붙이면 되게 이쁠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이고요. 이거 처음 사봐요. 네, 그 다음에는 제 친구한테 인믹이랑 도무송을 구매를 했어요. 일단 덤부터 뜯어보도록 할게요. 네, 칼을 가져왔고 이거는 무민 도무송인 것 같아요. 이렇게 이쁜 그 다음에는 이거는 도무송 띠봉투에 들어주었고, 도무송 10장. 제 친구가 되게 싸게 판다고 하더라고요. 10장에 1,000원. 안전배송. 이거 무민 이거랑 똑같은 거고, 이거는 치느님처럼 안전배송. 이거 되게 푸짐하게 넣어줬네요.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제일 많은 인믹, 인스 믹스고요. 이건 칼로 말고 손으로 뜯어보도록 할게요. <laughs> 제가 인스를 되게 좋아해요. 이것도 되게 이쁘게 포장을 해줬고, 이렇게 이거는 뭐지? 포뇨? 그쪽에 나오는 건데, 네, 되게 이쁜 것 같아요. 보시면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보여줬던 캐릭터입니다. 진짜 푸짐하게 줘서 고맙고 잘 쓰도록 할게. 진짜 잘 쓸 것 같아요. 완전 짱이에요. 네, 그 다음에는 이제 마지막이고요. 에뛰드하우스 룩 at my eyes 카페라테 우유마니. 이건 큰 문구점 갔는데 거기 초코도 있고 뭐 가오나시, 뭐 파우치, 생크림 파우치 뭐 그런 것도 있고 돌직구 그런 것도 있고 많더라고요. 네, 이렇게 있고 제가 이 섀도우는 후기를 안 올렸어요. 근데 이거는 후기를 올려보도록 할게요. 처음 열린 거라서 안 열려요. 됐다. 되게 선명해. 이 색상이 되게 이쁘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여러 번 발색을 해봤는데 티더에서 이게 제일 이쁜 것 같더라고요. 제일 연하고 티도 안 나고 뿔도 자글자글 있어서 진하게 발색을 해드리면 이런 핑크 색상입니다. 이렇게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봄에 쓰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이것도 그냥 같이 놓을게요. 이것도 후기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카라멜 라떼고요. 이거는 그냥 전형적인 그런 브라운 색상입니다. 이건 되게 많이 쓰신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럼 이상으로 여러가지 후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